이 길은 한번 해야.
아나 배나지 말아줘.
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.
윈스턴?
프레야. 겐트 해달라는데? 근데 그럼 솜브라가 왜
그나마 몰라.
은피? 아이고, 솜브라 밴됐네. 우리 아무도 안 골랐는데? 상대가 다섯 명이 골랐나 보네? 나나나나.
아, 딜듀랑 말 섞기 싫은데.
얘네 딜주야? 미친. 안 되겠다. 개노다 필러 듀오가 간다.
간다.
누가 부르셨습니까?
뭐 할래?
음, 음,
초랭이 하고 싶은 거 해.
키리코.
내 길은 내 손으로
잘
아,
찾겠어.
알겠어.
바티스트 하고 싶다. 바티스트.
해도 돼?
새로운 날엔 새로운 전장이 기다리죠.
아, 근데 원숭이라서 키리코. <laughs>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 어?
다 뛰는 거네? 아니구나. 애쉬가 누가 징가징.
그러게. 오, 뭐야 이거? 개쩐다.
사탕 줄게.
엉덩이 흔들어, 엉덩이 흔들어, 엉덩이 흔들어.
망댕이 흔들어. <laughs>
<laughs>
망댕이를 흔들어봐.
위도우인데?
안 한대?
어?
아이고. 위도 없네.
뭐야?
위도.
에?
아, 알갈.
주고 있긴 한데. 에?
바람을 따라서.
야, 너 뒤에 도토리 장수도 그래.
어, 좋
이?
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알갈.
에? 나이스.
이게 아무도 안 맞네. 아, 뭐 가질 못해.
이제 발상.
에? 휴.
아, 위도. 씨.
조심해요. 수적으로 열세예요. 바람을 따라서.
제가 함께 할게요.
이거 웃잖아, 저거.
위도우 왼쪽인데. 정면. 아이 뭐 가질 못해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ジョーカする。大丈夫？ 이리 오세요.
어, 나이스.
치료해드릴게요.
땡큐.
제가 지켜드리죠.
나이스.
위도우 아직 왼쪽에 있어.
확인.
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나 숨어있긴 한데. 어이구, 조심조심.
아,
잘 믿으세요.
아이고.
윈스턴 죽었네.
제가 함께할게요.
와, 이거 망했네. 키리코야 빼야다.
어, 확인. 아!
아, 좀 살 것 같네.
위도우 없다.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아이고.
에코 나옴.
자연으로부터
야, 저 어디까지 가? 어, 그래.
대박 힐벤인데.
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.
자, 딸핀데.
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,
야, 트레 딜량 왜 저래? 뒤질래, 트레야? <laughs>
저기야!
오씨.
제가 꼴등이야.
그렇구나.
미쳤나?
침착해. 우리 트레 열심히 했어.
오케이, 인정. 아주.
좋았어요.
갔다 와. 니 혼자 해야 돼.
제가 지켜드리죠. 제가 불타고 있어요. 우리 화물을 옮기자고요.
잠.
어디 갔어?
私がついてる。
저거 걔
저쪽이에요.
아, 아프다. 쟤도 잘하네. 건이짱도.
알갈알갈 제발.
이거 재밌네. 제가 함께 할게요.
오, 잘못 눌렀어. 조졌다. 아, 잠깐. 잘못 눌렀어. 진심 잘못 눌렀어.
뭘 잘못 눌렀어?
궁. <laughs>
<laughs> 괜찮아. 다시 모으면 돼.
조졌어. 뭐라도 누르고 싶은 마음에.
애매해. 아, 저 자는데 못 잡니?
아이고. 이거 안 되는데.
어쩔 수.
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요.
아, 얘들아 왜 그럴까?
내 죽는다. 네. 야, 피가 너무 빨리 돈다, 야.
그만 맞아 미친놈아.
아, 나도 아픈데? 나 살려줄 수 있겠어? 나이스 컷.
와,
후, 후. 근데 거점은 갈 수 있나, 이거?
가시밭길이 펼쳐졌소.
야, 얘 힐러 끌고 가라, 미친놈아. 아, 화면 여기구나.
와, 대형 일배.
우와! 다 죽었다. 레전드.
아,
왜?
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
킹받게 하네. 얘네 5인큐인가?
너 왜 이렇게 잘하지?
공수 변경.
웃잖아.
5인큐인가 봐. 무서워.
너무 무서워. 다 그룹이야?
응,
그 게임 그만해야겠다. <laughs>
그니까.
이렇게 되면 이제 그만해야 돼. <laughs> 아, 나 젠야타로 또 나대다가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어쩌겠어. 잡아봐야지.
멋지네.
불화 속에서 평온함을
뭐 해? 모르겠어.
난 바닷가를 좋아하오. 내가 태어난 곳이
하나가 맞는 건지 뭐.
키리코도 개안일 것 같기도 하고.
어디 숨어 우리가 찾아낼 거야.
근데 안 해도 될 듯?
와, 질렀어.
어쩌면 언젠간 하와이에서 임무를 수행할지도 모르지.
우린 무죄야. 우린 딜도 잘 넣고 힐도 잘 넣었어.
이건 아니지.
이건 아니지. 제가 너무 잘한다.
너도 퀸 안 되겠다고?
응?
자신 있나?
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적을 포착했어.
여기다 위더 솔자.
진짜 죽을 것 같아.
방벽 새끼야 방벽.
아이고.
돌았나 이 새끼가.
마, 저 돌았나.
내게 와서 치유를 받으시오.
와씨, 나가자마자 그냥. 야, 야, 얘 죽는다. 아씨, 미친.
아, 저걸 어떻게 살려.
와, 너무 잘한다. 웃잖아.
뭘 어쩌겠노.
야, 근데 이제 화물 바로 저긴데?
뭐 없네?
완벽에 이르는 길이.
부지런히 가서 막아야 한다. 야, 위도 쳐 내리고 리퍼에서 탱커라도 때려, 이 새끼야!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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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
안 잡겠다는데.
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나 너 힐을 못 주겠다, 정말.
와, 개모네 그냥.
토르 도는데?
아이고.
난 알고 있었어. 하지만 안 갔지. <laughs>
인정.
위도 차이.
아, 근데 탱커도 잘했는데.
정커퀸, 어, 맞아, 얘도.
와.
와, 와, 오켄농. 와, 뭐야?
잘한다.
와, 장난 아닌데?
아, 똑같네. 난 분명 복구를 했는데.
안 돼! 강등부야!
난 분명 복구를 했는데 이상하다.
에휴, 이상하다.
<laughs>
실버 가볼까? 한 판만 더 해보자.
그래.
막판 하자, 막판.
1승 좀 하시죠. 1